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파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스파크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한번 외관부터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옵션 좋은, 그 다음에 주행거리 짧은 그 스파크 차량인데요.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티 등급입니다. 그래서 더뉴 스파크 엘티고요. 등록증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삼 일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전성수 상품용으로, 어, 제가 상사에 매입을 해서 지금 방금 성능 검사를 마치고, 예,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예, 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어, 완전 무사고에, 예, 옵션 좋은, 예, 경차입니다. 아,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제시하는 가격은 구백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물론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타이어 상태도 완벽하겠죠. 예. 자, 앞에서부터 잠깐 보시면은 흰색 바디라, 아, 누구나 다 부담 없이, 예, 예, 사용하실 수 있는, 예, 차량이 되겠고요. 자, 앞에 타이어 보시면은, 예, 새 타이어죠. 보시면은 휠 깨끗하고, 아, 뒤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이드가, 예, 거의 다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뒤에도, 예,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자, 보시면은, 예, 이쪽도, 예, 어디 하나 흠집 없이, 예, 관리가 잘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경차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예, 도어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위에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열면은, 예, 뒷좌석이 있는데요. 야, 뒷좌석은 정말 시트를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어, 시트 상태가 그냥 출고 당시 시트 그대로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시트도 그냥 일반 시트가 아니고, 어, 여기에 지금 모양들이, 예, 등받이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 부분에, 예, 모양들이 좀, 예, 들어가 가지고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예, 느껴지는, 어, 그런 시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예, 뒷좌석은 크게 옵션을 보실 수는 없고, 제가 놀란 거는, 예, 경차인데 여기에 보면은 스마트 센서가 있다는 거. 스마트, 스마트 센서로 문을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자, 보시면은, 예, 앞쪽에, 예, 시트 상태 아주, 예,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음, 어우, 이 차주께서 상당히 지금 차를 깔끔하게 타시는 스타일 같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예, 오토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보시면은 삼만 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아, 거기에다 이제 스파크 등급 중에 엘티면은 고급 사양이죠. 스마트 키가 두 개가 있고요. 아까 보셨듯이 오토 스탑이 있고, 그 다음에 전동 접이식 미러, 여기 보시면은 전동 접이식 미러가, 예, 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예, 운전석, 조수석, 예, 두 쪽 다 여기 보시면은, 예, 열선 시트가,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예, 스마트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예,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의 완전 무사고에, 아, 이 정도 옵션을 가진 차량들은, 어, 지금 가격대가 거의 뭐 한 천만 원 어라운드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시하는 가격은, 예, 구백삼십만 원, 구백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차의 장점은 일단 옵션이 풍부하고 실내의 시트 상태가 신차 수준으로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에 삼만 킬로미터라는 점, 자, 이런 거를 감안하시면은, 어, 아주 금액은, 예, 만족스러운, 예, 금액이라고, 예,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제가 직접 매입해서 차주가 직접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차량 가격에 거품이 없습니다. 아, 또한 뭐 여러분들 오시면은 차는 싸게 홍보하고, 예, 계약 당시에는 뭐 알선 수수료다, 뭐 광고비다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어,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어, 저는 차주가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그런, 예, 추가 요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예, 굉장히 핫한 내용인데요. 어, 저희 그 싸다카가 지금 매칭 서비스를 실시를 하고 있는데, 아, 호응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래서 전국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 본인이 원하는 차종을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을 대신해서 전국에 있는 이십여만 대의 검증된 상품 차량 중에서 사고 부위하고 성능, 예, 성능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이 차가 허위인지 아닌지도 화-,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차주하고 직접 통화를 해서 차량 가격까지 흥정을 해서 차주님하고 우리 고객님을 연결시켜 드리는 매칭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본인이 원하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은, 어, 아래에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이십여만 대 중에서 최적화된, 예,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차량을, 예, 찾아가지고 매칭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예, 우리 구독자님들이 타고 다니시는 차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예, 우리 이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중고차 딜러분들 중에 본인 차를 좀 유튜브에 올려서 직접 팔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요, 어, 아래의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 간단하게, 예, 차량 내부 외부 사진 찍고, 예, 원하시는 금액, 예, 말씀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예쁘게 편집을 해서 직접, 예, 직접 우리 유튜브 고객님들에게, 예, 판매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유튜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쾌청하고 일하기 좋은, 예, 봄날씨인데요. 아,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예, 오늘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